여러분들께서는 잠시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새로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우리 멋지고 듬직한 신랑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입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지금 이 순간만을 기다렸을 오늘만큼은 이 세상 최고의 남자입니다. 신랑, 입장! 발걸음으로 힘차게 입장하는 멋진 신랑을 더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정말 멋진 신랑입니다. <laughs> 어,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요. 새롭게 멋지고, 우리 늠름한 신랑을 더욱 행복하게 해줄 아름다운 신부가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. 네빈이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한 사람의 인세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가 큰 사랑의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신부 입장. 신랑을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다짐을 하시며 우리 신부측 아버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사랑과 신뢰의 손을 잡고 두 사람의 함께하는 시작을 위한 약속의 단으로 천천히 모시겠습니다. 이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사랑과 존중의 마음을 담아 예를 갖추어 맞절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. 맞절은 두례 선생님께서 주관해 주시겠습니다.